북한이 핵무장을 하고 있고 언제인지 우리를 향해서 방사포, 뭐 미사일 다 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위협일 뿐이다 이렇게 인식하고 계신 겁니까?
저는 쏠 필요가 없는 상황을 만들어 가는 것이 우리 정부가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북한이 선의로 안 쏠 거라고 믿으라고 하시는 건 약간 황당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북한의 무인기나 유인기나 보내어서 북한의 동향을 살피는 것이 불법입니까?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북한에 그러면 무기로 정찰하는 것은 안 되는 겁니까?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앞으로도 정찰하면 안 되는 겁니까?
그리고요, 이것을 계엄의 수단으로 쓰려고 한 그 의도가 너무 천인공노할 일입니다.
아니, 정찰하면 안 된다고. 아니, 의도는 후보자 생각인 거고요.
외환적 수사단에서 밝혀질 겁니다.
군사적 목적에 의해서 북한이 어떤 동향을 보이고 있는지 전혀 관찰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인공위성도 있고 고고도 정찰 위성도 있습니다. 휴민트도 있고.
그럼 북한의 동향을 탐지하지 않고 북한의 선의만 믿고 있자 이런 말씀이신구만요.
그렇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일부러 도발을 자극해서.
아니, 제가 질문에 답변하시면 됩니다.